자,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어, 오늘 첫 번째, 어, 지난번에 어, 여기 경기장을 방문해서 어, 저 배드민턴 네트를 보고 어디다 쓰는지 궁금해 하신 분이 계셔서 에, 제가 어, 비밀훈련, 어, 구륜회의 비밀훈련 어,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드민턴 네트에 줄을 매달아서 어, 서서는 움직이지 못하죠. 그래서 자, 스플릿 스텝을 자세를 낮춰서 어, 공을 향해서 가고 돌아올 때도 마찬가지로 스플릿 스텝을 하면서 자세를 낮추기 때문에 어, 선수들이 다이나믹한 리드미컬한 움직임 플러스 어, 하체 파워를 향상하기 위해서 어, 제가 고안해낸 어, 훈련 방법입니다. 어, 자세를 낮춰주고 백 코너링 압박을 주면 어, 자세를 어, 안 낮출 수가 없죠. 일단 어, 자세를 낮추면서 스플릿 스텝 플러스 어, 하체의 파워, 폭발적인 파워를 향상시키기 위한 훈련입니다. 네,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네. 어, 제가 뭐 오늘부터 시리즈로 해서 어, 좀 많이들 공개를 해 드릴 테니까 어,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어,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